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그냥 한적한 마을입니다. 마을, 한적한 마을에 여기 바로 옆에는 하천이에요. 여기 보이시는 게 하천이고 저 옆에는 도로 이렇게 돼 있고 요 앞에 주차를 쭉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주차 공간이 부족하면 여기도 오픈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 안쪽에다 이렇게 대시면 되고 <coughs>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주 썬다육이에요. 여주 썬다육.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상세 주소랑은 달총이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따끈따끈한 매장입니다. <laughs> 자, 신상 매장인데, 자, 이제 오픈한 지 몇 개월 안 된 곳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 시설이 깔끔하게 돼 있겠죠. 이렇게 딱 보시면 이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다행히도 keeping장이 또 있습니다. 자, keeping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 지금 여기 사장님 물건을 이렇게 쭉 진열을 해 놓으셨는데, keeping장, 여주에서 keeping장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얼른 전화해서 문의를 하세요. 자, 그리고 다이 배치는 어떻게든 이제 햇볕 제일 잘 드는 쪽으로 사장님이 배치를 바꿔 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해 드는 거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일단은 요 짧은 거리에 지금 환풍기 달려 있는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사방 오픈이에요. 여기는 사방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휴게실 테이블이 어디 식당이나 가야 <laughs> 있을 법한 요 테이블이 세 테이블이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또 그늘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편안하게 쉬게끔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keeping장 이용하시면서 어려울 거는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철제 프레임으로 튼튼하게 지금 방부목 두께도 두꺼운 걸 쓰셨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이게 거의 한 3.6m 정도 되는 길이고요. 자, 폭은 1m 정도, 1m에서 1m 10, 그 사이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선반을 또 매드렸죠. 여기다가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이런 것들 다 진열을 하시면 돼요. 여기 입주해 계신 분도 이렇게 다 해놓으셨죠. 화분이랑 이렇게. 자, 저 뒤쪽에 계신 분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수도 시설은 다 중간중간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라인별로 수도 끌어다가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가 그래도 명색이 다육이 매장이기 때문에 저쪽 50평만 다육이가 이렇게 keeping장을 쓰시고요. 나머지 여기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 요 공간 저기까지 전부 다 사장님이 판매하는 다육이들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양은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clears throat> 양 많고요. 일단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싱싱한 아가들 진짜 많죠.
요런 데 오셔가지고 얼른 얼른 집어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요거는 이부금 같아요. 이부금. 자, 이렇게 아니네요. 러브레터네요. 러브레터. 자, 그리고 요 아이, 아, 피치걸 대형종인가요? 예, 맞네요. 피치걸 얼큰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라이프 티그라 이렇게, 와, 이거 사이즈 좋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가격은 10,000원. 자, 그리고 피치걸 얼큰이가 어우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가격이 12,000원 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가격도 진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조금 하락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사장님은 이제 물건을 계속 지금 채우시기 때문에 현 시세에 맞게 다육이가 가격이 형성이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가격은 현 시세에 맞게끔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온갖 국민이들 종류별로 그냥 여기는 기본적으로 한 10포트 이렇게 해가지고 수백 가지를 준비를 해 두셨네요. 야, 다육이 진짜 많습니다. 자, 그리고 왕비네 신금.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밑에 목도리 자구를 뿌잉 둘렀어요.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서 안 묵은 것들만 있는 게 아니라 묵은 것들도 상당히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네요. 자, 농장을 잘 다니시면서 묵둥이를 잘 골라 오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자, 아메치스 같은 경우는 포트에 있어도 딸딸 묵어가지고 이렇게 있죠. 자, 그리고 뒤 저쪽에, 예. 자, 이미인. 자, 이미인. 이런 것도 목질화가 다 돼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목대를 다 올린 아이들도 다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쇼핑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가격이 100% 다 적혀 있습니다. 자, 이름표 100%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보분들이 오셔도 편하게, 예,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은 거의 한 7m 정도 되는 길이에 라울이 그냥 이렇게 쫙 식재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포트에 든, 예, 라울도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자, 코너 리톱스가 여기에 즐비하게 쫙 식재가 돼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 여기서 고르셔가지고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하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지금 사장님이 번식을 많이 해 놓으셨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드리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100% 이름표는 다 적혀 있고 가격 다 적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는 가격이 진짜 이거 오픈하면 다른 다육이 매장들 다 망할 것 같은데 요거는 가격은 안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 진짜 무지막지하게 쌉니다. 자, 요거. 자, 그리고 이쪽으로 요렇게 보세요.
아, 진짜로 저거 가격 알려드리면 다육이 매장들 다 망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거는 생략을 할게요. 자, 일단은 시세에 맞게끔 저렴하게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요즘 시세에 진짜 딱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 그리고 야, 아이들 이렇게 물 올라온 거 보세요. 자, 요 아이 지금 살사 베르데 이렇게 딱 돼 있죠. 자연군생 3두에. 자, 상당히 많이 묵었죠. 자, 이쪽은 조금 더 묵은 아이 더 큰 포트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다육이들. 자, 그리고 요 아이, 요거는 빅레드. 자, 여기서 조금 더 맨질맨질하고 반짝반짝 빛나면 파스텔 철화, 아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빨간색, 그게 갑자기 <laughs> 가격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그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아, 파피스 로즈. 예, 여기서 아우, 그 파피스 로즈가 왜 생각이 안 나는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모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 코너 리톱스들 다 종류별로 이렇게 쫙 있어요. 자, 기본 5포트 이상 이렇게 다 돼 있고요. 달총이가 이렇게 항상 얘기하지만 사탕 먹다가 이렇게 꽂아놓은 부르게리도 여기 색깔별로 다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가격대가 좀 센 애들도 있네요. 그리고 이쪽은 전부 다 창하고 국민이 계열 애들도 여기 있네요. 자, 드라큘라. 자, 요거는 가격이 자, 2만원 생얼하고 이렇게 있는데, 요 아이는 빛감이 조금 다르네요. 이렇게 펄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여 있네요, 여기는. 자, 이렇게 해서 사이즈가 일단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고, 자, 퍼플 샴페인 사이즈가 요게 포트가 20cm 정도 되겠네요. 예, 여기에 이렇게 식재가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일단은 여러분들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안 묵은 애들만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 보시면 빛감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핑크루비도 이렇게 한아름 담아져 있어요. 자, 이게, 아, 이런 거 자꾸 가격을 오픈하면, 예, 다육이 매장들 큰일 났네, 이거. 자, 가격이 6,000원이에요, 6,000원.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얼굴 두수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요쪽에는 선인장, 예, 선인장 종류 애들 요렇게 돼 있어요. 자, 꽃이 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아가들도 있죠. 이렇게 있고, 릴리패드. 자, 릴리패드도 많이 묵어가지고 얼굴이 둥글둥글하죠. 이렇게 돼 있고, 자, 요 아이 <clears throat> 스피랄리스, 예, 스피랄리스, 예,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자, 가격은 12,000원인데 달청이도 이거 하나 키우는데 잘못 키우면 여러분들 요거 줄기 다 펴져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 햇볕 잘 보는 데다가 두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보시고, 자, 아우, 마디바가 도대체 얼굴이 몇 개예요 이게? 야, 이 가격 70,000원입니다. 자, 이게 백색, 예, 백색 바디감을 많이 띄는 거 보니까 유럽 마디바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보시면 핑크빛으로 도는 요 타입. 자, 요게, 예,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자, 그러니까 프릴 잡히는 게 달라요. 요 아이하고, 자, 기존에 이렇게 붉은 빛감이라고 프릴이 많이 잡힐 것 같죠? 그렇지는 않아요. 자, 얘는 안쪽에서 나오고요. 유럽 마디바는 바깥쪽에서부터 프릴이 빠르게 잡혀요. 그러니까 그걸로 구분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심청이 봉황이랑 요런 명품 창 아가들도 있고, 가격은 전반적으로 다 저렴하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요게 지금 최근 시세로 해가지고 다 구매를 하시다 보니까 가격이 좀 저렴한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쪽에, 자, 요쪽에는 사장님들 금 아가들이랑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탈까봐 저 <laughs> 부직포랑 이렇게 준비를 해 두셨죠. 자, 그리고 이쪽에 에오니움 아가들, 자, 그리고 방울복랑 금 아가들 이렇게 돼 있고, 창도 마찬가지로 진짜 양이 어마어마하게 있죠. 쫙 다 여러분들 오시면 종류는 진짜 수도 없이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도, 자, 이렇게. 자, 역시 대품이 많네요. 우리 사장님 겁도 없으셔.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많이 구비를 하신 거 보니까 엄청난 것 같아요. 와, 아가들 포스 보세요. 이런 것들. 아이고, 우리 아지가 <laughs> 강아지가 놀래가지고 이렇게. 자, 요렇게. 일단은 종류가 창은 웬만한 거는 다, 예, 요즘 보실만한 것들은 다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셔도 육안으로도 확인이 될 거예요. 같은 종류가 거의 없죠. 자, 똑같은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장님은 그냥 일단은 종류 위주로, 예, 종류 구색 맞추는 위주로 해가지고 싹 다 구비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금종자 아가들하고 해서 이렇게 있어도 같은 타입 아가들이 없어요. 자, 이렇게 다 지각각, 예, 이렇게 다른 아이들만 이렇게 해가지고 종류를 최대한 많이 비치를 하신 것 같아요. 아유, 여기 있는 요 아이 입성 되게 좋죠. 자, 요 입장 변이가 살짝 왔는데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이제 두두리, 예, 두두리 아가들 지금 이제 여기 반그늘 있는 데서 이렇게 자, 키우고 계세요. 와, 이 아이들은 달총이 주먹이 요만한데 목대가 이만합니다. 자, 그러면 못해도 그냥 큰 거 한 장, 예, 큰 거 한 장은 그냥 좋게 주셨을, 요게 아마 달총이가 알기로는 한 150? 예, 요 정도는, 예, 주셨을 거예요, 아마. 자, 그리고 요쪽에, 자, 화이트 그린이랑 요런 것들, 두두리 아가들도 여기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가들은 지금 분이 지금 다 빠져 있는 상태고요. 아마 이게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빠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달총이가 오늘은 여기, 예, 썬다육에 나와가지고 영상을 담아드렸는데, 저쪽 건너편에 보이시는 아가들도 보이시나요? 예, 이렇게. 자, 진짜 종류 많습니다. 창 종류. <clears throat> 여기는 창이면 창, 국민이면 국민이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자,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편안하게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품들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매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대부분 있어봤자 한두 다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장님은 요 가운데 라인에 있는 아가들이 전부 다 대품이에요. 자, 근데 자그마치 다이가 몇 다이인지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자, 웬만한 창 전문점도 요거보단 적을 것 같아요, 양이. 그리고 종류도 그렇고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창이나 국민이나 뭘 찾으시던지 여기 한번 지나는 길에 한번 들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여주 썬다육원입니다. 여주 썬다육원이고요. 자, 여러분 상세 주소랑 전화번호는 달총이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가까우신 분, 자, 지나가는 길에, 예, 한번 들려보시고 keeping장 필요하신 분들은 사장님한테 얼른 문의를 하세요. 자, 지금 예약된 게 몇 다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렇게 크게 여유는 없습니다. keeping 다이가. 자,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국민이들, 자, 가격은 지금 시세에 맞는데 아가들 다 묵혀가지고 잘 있죠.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서둘러서, 예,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달총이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